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구정설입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새해 복 많이 받으시는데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복 많이 누리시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13장 36절에서 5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어제 말씀에 이어서 바울과 바나바가 안디옥에 있는 회당에 들러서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사람들 앞에서 설교를 시작하는데요. 설교의 핵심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죄사함을 얻고 의롭게 된다, 참된 구원을 얻을 수 있다 하는 것이었습니다. 42절 보시면 이 말씀을 들은 사람들이 바울과 바나바에게 다음 안식일에도 와서 말씀을 전해달라 하는 부탁을 합니다. 그 다음 안식일이 되었는데요. 바울과 바나바가 전하는 말씀을 듣기 위해서 훨씬 더 많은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모인 것을 보고 이 마음이 영 불편한 사람들이 있었는데 45절 보시면 유대인들이 그 무리를 보고 시기가 가득하여 바울이 말한 것을 반박하고 비방하거늘 했습니다. 유대인이라고 했지만 아마도 그냥 평범한 일반인들은 아닐 것 같고 율법 교사와 같이 또 나이도 좀 있고 학식도 있고 이런 사람들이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자기들이 율법 전문가라는 그런 자부심이 아주 높았기 때문에 회당에 모인 사람들이 자기들의 말을 듣고 그 말에 따라 움직여야 되는데 지금 바울과 바나바라는 사람들이 외부에서 와서 목소리를 높여서 하는 말에 사람들이 다 관심을 갖고 듣고 있거든요. 또 바울과 바나바를 따르는 사람들이 많아집니다. 그러니까 이걸 보고 기분이 나빴습니다. 그래서 시기가 가득했던 겁니다. 예수님께서 지적하셨던 것처럼 당시에 많은 종교 지도자들이 평생 율법 공부하고 율법을 가르치고 했지만 하나님이 주신 그 율법의 참된 정신과 의미는 다 빼놓고 행위 그리고 규정 이런 것들만 강조하고 있었거든요. 46절 뒷부분 보시면 바울과 바나바가 이렇게 행위와 규정과 겉모습에만 치중하고 있었던 이 율법 지도자들, 종교 지도자들을 향해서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너희가 하나님 말씀을 버리고 영생을 얻기에 합당하지 않은 자로 자처했다라고 지적하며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종교 행위들 뭐가 됐든 간에 내가 한 거 있죠, 희생한 것 있죠, 누구보다 열심히 했다고 생각하는 그것들, 그것에 자부심을 가지면 여러분, 이게 참 우리를 위험한 곳으로 이끌어갈 수 있습니다. 내 행위에 자부심을 갖는 순간 유대 종교 이 지도자들과 같이 시기하는 사람이 되고 오히려 복음의 진보를 가로막는 일에 쓰임받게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이 점을 늘 경계하고 기억하시기 바래요. 지금 이제 복음이 이 땅 가운데 퍼져나가는데 이 종교 지도자들이 하는 일들을 보십시오. 50절 보시면 이에 유대인들이 경건한 귀부인들과 그 시내 유력자들을 선동하여 바울과 바나바를 박해하게 하며 그 지역에서 쫓아내니 했습니다. 주변 사람들 부추기고 선동하고 중상모략함으로 분위기 형성하고, 그래서 자기 마음에 안 드는 사람 쫓아내고 자기 마음에 안 드는 일 못하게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얼마나 유치하고 좀 저질인지요. 이 사람들이 누구라고요? 평생 하나님 사랑하라고 가르치면서 사람들에게 선생님 소리 듣고 존경받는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그들 안에 하나님 말씀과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와 사랑이 온전히 그들 안에 있지 않기 때문에 부끄러운 줄을 모르고 오히려 하나님 말씀, 복음이 전파되는 일을 가로막고 있는 겁니다. 내 의가 없으면 오늘 바울과 바나바를 방해하고 쫓아내려고 하는 이런 유대인들과 같이 질 낮은 사람이 되는 겁니다. 열심히는 하는데 하나님의 말씀은 버리고 영생에 합당하지 않은 사람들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얼마나 슬픈 일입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신앙생활을 통해서 뭘 하든 간에 하나님께서 받으시기에 합당한 일들만 일어나고 나의 모든 행위들을 통해서 오직 주님만, 주님의 영광만 드러나는 그런 오늘 하루가 되시고 우리의 매일매일의 신앙생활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의가 드러나지 말게 하시고 내가 해온 것 때문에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을 방해하는 저희들 되지 않게 하옵소서. 무엇을 하든 어떤 말을 하든 결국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하고 주님께 영광 올려드릴 수 있는 그에 합당한 저희 모든 성도들 다 되도록 주님 오늘도 강한 손으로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